디지털 교육 기자재의 선두주자 탐투스의 안드로이드 십삼 버전 탐보드를 소개해드릴 저는 아나운서 박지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디스플레이와 아이콘들이 정말 크고 시원시원하지 않나요? 저도 사용해보면서 집에 가져가서 구입해서 사용하고 싶더라고요. 자, 지금 이 화면은 전자칠판 전원을 켜면 등장하는 첫 화면, 바로 홈 화면입니다. 홈 화면에 있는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상단 좌측에는 시간과 날짜, 그리고 가운데에는 구글 검색 위젯이 있습니다. 검색이 필요하면 터치해서 원하는 단어를 입력해 빠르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아래에는 공기질 측정 위젯이 있어 전자칠판이 설치된 공간에 초미세먼지, 대기오염, 이산화탄소, 온도, 습도 총 다섯 가지 항목이 실시간 모니터링 되는데요. 덕분에 환기나 공기청정 가동이 필요할 때 빠르게 조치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위젯들은 사용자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시켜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아랫부분은 사용하는 앱과 에이에스 및 전자칠판 영상을 볼 수 있는 큐알인데요. 폰으로 바로 접속해 필요한 부분에 빠른 조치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어디서 많이 본 도형이 있죠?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하단에서 봤던 바로 그 아이콘들입니다. 세모는 뒤로 가기, 원은 홈화면, 네모는 멀티태스킹입니다. 상단 좌우측에는 시간, 실행되어 있는 앱, 연결된 토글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 모든 걸 조작하기 위해서는 어느 위치에서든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제어센터 창이 나타납니다. 왼쪽에는 켜고 끄는 토글 창, 오른쪽에는 최근에 작업한 내역들이 나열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확인한 내용은 지울 수 있고요. 왼쪽 제어 목록도 추가하거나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는 설정과 전원을 끄거나 재시작하는 아이콘이 있어서 빠른 제어가 가능합니다. 또 이렇게 위로 쓸어주시면 창을 닫을 수 있습니다. 자, 옆쪽에 길쭉한 아이콘 보이시나요? 좌우측 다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. 눌러주시면 상단 제어센터처럼 빠른 조작이 필요한 제어 아이콘과 실행시키는 앱, 그리고 밝기 조절, 볼륨이 있어서 어느 곳에 놓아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가운데 최근 작업에 들어가시면 아래 지우기 버튼은 실행한 앱들을 종료하는 버튼인데요. 많은 앱들을 실행하다 보면 느려지거나 예기치 않은 에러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. 이를 방지하기 위해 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자, 동일하게 우측 하단의 멀티태스킹 버튼도 왼쪽 끝으로 스크롤하면 전체 종료 버튼이 있어서 사용자에게 편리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우측으로 넘기면 설치되어 있는 앱 목록이 있고요. 화면 아래에서 위로 쓸어 넘기면 상단에 최근 사용 앱과 아래 설치된 앱들이 나옵니다. 이 앱들 또한 드래그하셔서 홈화면에 배치하거나 삭제하면서 니즈에 맞게 앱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이미 탐보드를 사용 중이시거나 미래에 사용하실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